통제하기가 어렵다. 어디로 튈지 모른다.
네.
연예인이 되거나 스타가 되거나 하면 스캔들 문제, 이런 문제에 항상 어, 노출되어 있다.
어,
지금 문제는 뭐냐면 이십 대 후반에 가가지고 큰 대형 사건 사고에 휘말릴 수도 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점잘보기로 소문난 천불사 안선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자, 오늘 제가 또 한 분의 생년월일을 가져왔는데요.
네.
왜냐면 오늘 이제 또 고삼 분들의 수능 또, 예, 기간이 또 다가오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오늘 열아홉 살 한 아이의 생년월일을 드릴 건데요.
네.
그래서 느껴지는 대로 말씀해 주시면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점으로 봐주시면 또 좋을 것 같고요.
네. 얘가 공부는 한대. 대학교랑 가겠어.
왜 그러시죠?
얘는 공부에는 그렇게 취향이 없는 애 보이는데. 음, 얘가 끼 많은 애 같은데 공부는 그렇게 취향이 없을 것 같고, 음력인지 양력인지 뭐 난 모르잖니 이거.
어, 네. 네.
그냥 나와 있는 대로 얘기한 거 아니야?
네. 네.
어, 그런데 만약에 음, 내가 느껴지는 것은 겉멋이 잔뜩 들어있다. 애가 어, 겉멋이 잔뜩 들어있다.
어, 네.
겉멋이 잔뜩 들어있는 아이로 보여. 어, 그러니 얘가 공부에 무슨 뭐, 뭐 소질이 있겠어? 겉멋 들은 애들 공부 안 하지.
그쵸.
음, 아, 절대 안 하지. 음, 할 수가 없죠.
네.
음, 그래서 이 겉멋이 들어있어서 어, 얘는 학업에는 집중하지는 않는다라고 얘기하셔.
어, 네.
그래서 근데 끼는 많다. 어, 끼가 상당히 많은 그런 아이다라고 이렇게 나오고, 근데 내가 느껴지는 것은 좀 애가 좀, 좀 늘씬늘씬하고 호리호리한 것 같아요.
어, 네. 어, 네.
늘씬늘씬하고 호리호리한 것 같아요. 음, 근데 좀 철딱서니가 좀 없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어, 철딱서니. 거기에 이 나이에 뭐 철 들으면 뭐, 아유, 철 안 들지, 이 나이에.
그쵸. 아.
음, 철 들을 수가 없는 나이고, 어, 아직까지는 이제 우리가 판단력이, 이성적인 판단력을 할 수 있는 나이가 아니라 감성이 충만한 나이가 아닌가.
<laughs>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감성적으로 움직이지 않을까, 감정적으로.
음, 네.
어, 감정적으로 모든 것이 이제 판단을 하고 하는 움직임이기 때문에 혈기왕성한 이런 나이에는, 음, 좀 더 이제 그 우리가 얘기하면 이제 어른들 말을 좀 많이 듣고 조신하게 행동을 해야 되겠지.
네.
근데 지금 얘가 지금 뭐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이, 이 잠깐만 이걸 음력을 한번 찾아볼까?
아, 네.
어, 음력으로 음력을 한번 찾아보면, 음, 이거 누구 말도 안 듣네.
아마 양력이 맞을 거예요.
어, 지, 지밖에 모르는 애네.
어, 네.
어, 자기밖에 모르고 이기적인 애예요. 어, 지 생각이 옳다고 생각하면 옳은 거고 지가 맞다 하면 맞는 아이예요.
어,
이런 애들은 통제불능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음,
통제하기가 어렵다. 어디로 튈지 모른다.
네.
어, 자기가 한번 꽂히면 거기에 팍 꽂히면 어, 그냥 하죠.
돌진.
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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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하죠. 그냥. 음, 직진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
어,
음, 많은 사람들의 대, 대중에 많은 사람들 주변에는 사람이 많아.
네.
얘 주변에는 사람이 많아서 도화가 따라왔다라는 것은 그만큼 인기는 있더라. 어, 그러니까 이 나중에 이런 아이들은 이제 추문, 왜냐 이 그런 거 있잖아.
네. 네.
스캔들 뭐 이런 문제.
네.
만약에 얘가 연예인이 되거나 스타가 되거나 하면 스캔들 문제, 이런 문제에 항상 어, 노출되어 있다.
어,
이렇게 봐야 되겠지.
네.
어, 네가 일반인 사주 갖고 와서 나한테 전보 달라고는 안 했을 테고, 어, 그러니까 이제 어, 뻔한 거 아니겠니?
<laughs>
어, 그러니까 음,
선생님, 네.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이제 성인이 되고 흔히 무당 선생님들 말씀하신 초년운 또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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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거기까지 좀 운기를 본다면 좀 어떨까요?
뭐 지금 잠깐 반짝이지 뭐. 어, 잠깐 음, 좋은 운기에 들어와 있어. 나쁜 운기는 들어와 있는 운기가 아니고 지금 운기는 상당히 뭐 그렇게 나쁜 운기는 안, 어, 아니다만 음, 이제부터 조금 쇠할 수는 있어.
네. 네.
어, 어딘가 이제 깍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꼼짝도 못하고 달싹도 못하고 어, 조금 묶일 수는 있고, 가면 갈수록 이제 조금 주춤할 수는 있어요.
어, 네. 네.
어, 이십사 세까지는, 이십삼 세까지는 좀 자, 자중을 해야 되지 않나.
어,
어, 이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이십사 세 넘어가서 또 다시 한번 또 재기를 했다가 또 움직였다가 다시 또 이제 보니까 운기로는 그렇게 보여요.
네. 네.
어, 그래서 서른, 음, 삼십 대 중반에 가서 다시 한번 휘몰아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어, 어.
음.
그럼 어쨌든 간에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이 많다, 초년운에.
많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문제는 뭐냐면 이십 대 후반에 가가지고 큰 대형 사건 사고에 휘말릴 수도 있다.
네. 어,
그게 가장 중요하지. 이 사람한테는 그거를 어떻게 잘 모면해서 가면은 이 사람이 나중에 훗날에 승승장구할 수 있지만 그때 그분의 잘못 이렇게, 음, 꼬여지면 힘들어질 수 있지.
네. 저 솔직히 하나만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음.
지금, 어, 믿기 힘드시겠지만 고삼이란 나이에 지금 좀 관재가 있어요.
음.
그래서 사실 그 질문을 드린 이유가 이 관재가 잘 해결될까예요.
내가 봤을 때는 그냥 넘어가지 않을까요?
오,
음, 그냥, 그냥, 그냥 뭐, 예, 우리가 초범이잖아요. 그래, 그, 그렇기 때문에 이제 훈방 조치 이런 걸로 그냥 넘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네. 오,
음, 왜냐면 이걸로 인해서 내가 봤을 때는 지금 그 비춰지는 게 좀 묵었다 그래.
네, 네.
좀 묵은 관재 같아요. 옛날 게 터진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네. 오, 맞아요.
옛날 게 터지지 않았나.
네, 맞아요.
음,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좀, 음, 뭔가에 의해서 누군가에 의해서 좀 만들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네.
어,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음,
자, 이분이 누구냐면 정동원 씨예요.
음. 정동원이 누구더라?
그, 그, 선생님 아시, 그 아실 거예요. 그 트로트. 그, 에, 아이야 뛰지 마라.
아, 미스터 트롯.
이거 부른
아, 나는 그건, 그건 모르고 나는 걔 별로 안 좋아했어. 어, 어린애. 걔가 벌써 고삼이야?
시간이 많이 흘렀죠. 완전 애기 때 나왔잖아요.
음. 그러니까 걔 고삼이야? 음. 걔는 좀 문제가 좀 있지 않았니? 옛날에 오토바이 사건?
아, 맞아요. 네,
음, 음, 옛날에 내가 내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네,
근데 유튜브로 옛날에 이제 내가 삭제를 당해서 그렇지, 그 전에 내가 정동원에 대해서 철딱서니 없어서 감정이 앞질러서 그랬다.
네. 네.
그런데 이제 그 당시에 그, 그쯤이 아니었을까?
어,
질풍노도의 시기가 있잖아. 우리는 사춘기 시절이 있잖아.
그렇죠. 네, 그렇죠.
막 호기심이 막, 막 이렇게 발동해가지고 하는 그 시기에 잠시 잠깐 그때 그 금, 근간에 일어났던 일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네.
어, 그러면은 딱 얼굴만 놓고 봤을 때 조금 게- 어, 신점으로 봤을 때 좀 괜찮나요?
응. 음.
운기나 이런 것들로 봤을 때는.
뭐 그렇게 운기나 뭐 이런 거 신적으로 내가 영적으로 나는 솔직한 얘기를 얘기할까요? 나는 정동원 씨를 별로 안 좋아해요. 개인적으로는. 왜냐면 나이 차이도 많이 나잖아요. 근데 이제 어머니들 팬들이 너무 좋아하죠.
네, 네, 네. 네, 그쵸.
그렇지만 이제 이제 우리 이 남자들은 왜냐 여자들한테 너무 좋아하면 거꾸로 남자들은 별로 안 좋아한단 말이야.
네, 어,
어, 어, 어, 뭔 말인지 알지.
어,
그런데 그러니까 여자들을 더 좋아하죠. 여자 트로트 가수를 더 좋아하죠.
네,
예, 그랬듯이 역, 역, 역으로 좋아하잖아.
어,
음향을 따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난 정동원 씨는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요. 그런데 앞으로 얘가 지금 이런 문제들을 잘 헤쳐나가면, 음, 뭐 더, 좀 더 성숙한 그런 가수가 되지 않을까.
네. 음, 어.
이렇게 보여져요.
어, 좋습니다.
어.
자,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하고요. 오늘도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수고하셨습니다.